안녕하세요, 미남인데요. 자, 이번에는 대전운전면허시험장 새로 바뀐 B코스를 제가 직접 돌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출발 지점에서 자, 출발하게 되면 시동 켜고요. 기아 D 놓고 주차 브레이크 내리고, 자, 좌측 깜빡이를 반드시 켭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자, 출발하면서 왼쪽 사이드 미러 보고요. 서, 서행으로 출발하셔야 됩니다. 자, 출발했으면 이제 깜빡이 껐다가, 자, 다시 켜고, 자, 왼쪽 사이드 미러로 차가 안 오면 삼십 미터 진행하시다가 나가고요. 만약에 앞에 차가 시험용 차가 서 있거나 그러면 바로 차가 안 올 때 왼쪽 이 차로로 진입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 B코스는 A코스랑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이 차로로 들어와서 에스케이 네트럭 하우스 앞까지 가서 유턴을 할 거예요. A랑 B는 같이 외우시면 됩니다. 거의 똑같습니다. 제한 속도는 칠십 킬로미터고요. 신호등 조심하셔야 됩니다. 신호등이, 자, 속도가 저희가 빠르니까, 자, 지금은 노란불일 때 정지선을 넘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정지선 전에 노란불이 나오면 정지를 꼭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신호 위반 실격이 됩니다. 그래서 신호가 조심, 조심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는 신호를 잘 보셔야 됩니다. 신호 미리서부터, 멀리서부터 내가 갈 수 있는지 미리 판단하고요. 자, 그럼 이제 이 차로로, 아까 A코스처럼 이 차로로 계속 직진을 합니다. 자, 이제 여기가 효광원 삼거리고요. 효광원 삼거리 지나서, 자, 쭉 직진, 계속 차선 변경이 없습니다. 차선 변경 없이 계속 직진을 합니다. 오십에서 육십, 아, 육십에서 칠십까지 밟아도 되고요. 제한속도 칠십이니까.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약간 코너인데 그렇게 급커브는 아닙니다. 핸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미세하게 멀리 보시고요. 속도는 계속 유지하면서 조금씩만 조정하시고요. 자, 여기는 이제 고가다리이기 때문에 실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위에서는 차선 변경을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럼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가시다가, 자, 이제 이 고가다리를 지나면서 에스케이 네트럭 하우스 앞에서 유턴이니까, 자, 여기를 지나면서 이제 왼쪽으로 차선 변경을 할 거예요. 네, 지나면서 이제 좌측 깜빡이 켜고요. 자, 삼십 미터 가다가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들어오면 깜빡이 끄고요. 자, 유턴에 이제 유턴 표시가 돼 있겠죠, 왼쪽에.
자, 정지하면 기아 중립. 기아 중립은, 어, 삼, 십 초 안에 이제 해주셔야 되고요. 어, 브레이크는 계속 밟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요 첫 번째 교차로 지나서 저 이제 오른쪽에 에스케이 주유소가 보여요. 네트워크 하우스가 보이니까, 자, 요 보이면 바로 좌측 깜빡이를 켜고요. 여기가 이제 포켓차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켜고, 자, 킨 상태에서, 자, 사이드미러 잠깐 보면서 포켓차로를 들어옵니다. 자, 들어오면 깜빡이 껐다 켜고, 자, 여기는 보행 및 직좌시 유턴이 가능합니다. 자, 아까 A코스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 앞에 노란선, 중앙선 있는 데까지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요 유턴 차선, 점선, 하얀색 점선이 있는 곳에 정지를 하셔야 되고요. 자, 유턴도 이 점선에서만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행 신호시는 요 앞에 횡단보도가 파란불 때나, 자, 직좌시는 저 이제 지금 직진만 나와 있죠. 자, 저 상태에서 좌회전 신호가 같이 나옵니다. 이제 좀 이따가 그게 이제 직좌시인데, 자, 동시 신호죠. 동시 신호. 자, 그럼 신호 체계는 직진 다음에 이제 직좌가 나올 겁니다. 자, 그때 이제 유턴이 가능합니다. 자, 나왔죠? 그러면 핸들을 끝까지 꺾어서, 자, 삼 차로로 진입을 합니다. 자, 진입을 해서 이제 또 직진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차선 변경이 없어요. 계속 삼 차로로 가다가, 어, 저희는 이제 옥계교 가서 유턴을 할 거예요. 계속 직진해서. 그래서 효광원 삼거리를 지나면서 이제 왼쪽으로 차선 변경을 해줄 겁니다. 여기서 이제 차선 변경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가세요. 그리고 약간 이제 코너가 있기 때문에, 어, 미리 변경하지 마시고 그냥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이제 여기서 이제 초보자분들이 좀 겁을 내시는 게 이렇게 난간이 있다고 해서 이제 좀 왼쪽으로 붙어서 요 실선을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직진하는 법을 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요 노란 불은 그냥 서행하라는 뜻이니까 속도는 줄이지 말고, 예, 그냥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신호 잘 봐야겠죠. 여기서부터. 자, 한번 보고, 자, 가고요. 여기는 계속 코너라서 웬만하면 여기서 차선 변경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또 신호가 나오죠. 자, 이제 요 삼거리가 이제 효광원 삼거리고요. 요 삼거리를 지나면서 이제 저희는 이 차로로 차선 변경을 할 겁니다. 자, 깜빡이 켜고요. 사이드미러 한 두 번 정도 삼십 미터 가다가, 자, 차가 없어도 삼십 미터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차선 변경이 끝났으면 이제 깜빡이 끄고요. 직진. 저 앞에 이제 보이는 아파트가 오트 그랑데 아파트고요.
자, A 코스랑 거의 비슷하죠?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이 이제 A 코스, B 코스 똑같이 가고요. 이제 틀린 점은 이제 유, 유턴하는 곳이 틀리죠? 아까 A 코스는 그대로 가다가 그 이마트 있는 곳, 거기서 유턴을 했는데, 자, B 코스는 조금 더 갑니다. 조금 더 가서 옥계교 앞에서 유턴을 할 거예요. 자, 지금 여기가 이제 우리 아까 출발했던 출발선인데, 이 반대편이 저희가 지금 네트워크 하우스까지 가서 유턴해서 다시 온 거예요. 자, 정지하면 기아 중립. 이번에 시험이 바뀌면서 코스가 많이 바뀌면서 어, 훨씬 쉬워졌습니다. 옛날 코스보다. 제가 예전에 여기 와서 이제 동영상을 찍었을 때는 조금 복잡한 면이 있었는데 지금 훨씬 쉽게 바뀌었고요. 어, 저희 미남의운전교실 대전점에 오시면 이 코스를 그대로 연습을 똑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대전점은 최신 그 시뮬레이터를 가지고 어, 도로주행 코스나 아니면 어, 대전운전면허 시험장의 장내기능 시험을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니까 어, 마음 편하게 전화를 주시고요. 최고의 강사진이 친절하게 잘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계속 가죠. 이렇게 그대로 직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기 고속도로 고가가 있죠? 저 고가를 지나서 바로 유턴을, 처음 그 다음 신호에서 유턴했던 게 A 코스였고요. 자, B 코스는 조금 더 갈 거예요. 옥계교까지, 옥계교 앞까지. 옥계교를 건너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미리 차선 변경을 해도 되고요. 자, 여기서 변경을 해도 되고, 요 고속도로 고가, 대전 남부순환 고속도로 고가 밑을 지나면서 변경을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미리미리 차선을 보는 것도 좋아요. 자, 저는 지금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한 칸 들어오고요. 자, A 코스는 아까 여기서 유턴했죠? 자, 여기 이제 여기 오른쪽에 이마트가 보이는데, 자, 여기서 바로 첫 번째에서 유턴을 했고요. 자, B 코스는 조금 더 갑니다. 자, B 코스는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남부순환 고속도로 지나서, 자, 여기 보면 지에스칼텍스가 보이죠? 여기가 이제 약간 급커브입니다. 요 교차로가. 요 교차로 커브를 돌아서 바로 첫 번째 나오는 교차로에서 유턴입니다. 자, 저기 유턴 신호가 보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좌측 깜빡이 켜고요. 코너를 돌자마자 바로 깜빡이 켜주세요. 자, 그럼 이제 포켓차로가 나오죠, 왼쪽에. 자, 사이드미러 한번 살짝 보고, 자, 옥계교 바로 앞에 여기서 유턴입니다. 요 왼쪽에 이제 횟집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뭐 바닷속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현우 모터스라고 보이고요. 자, 여기는 적신호시 유턴입니다. 자, N단 중립 놓고요. 자, 저 앞에 바로 앞에 보이는 다리가 옥계교고요. 이 옥계교를 건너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까 그 남부순환 고속도로 지나면서 유턴하는 곳이 딱 두 군데입니다. 그래서 바로 첫 번째 유턴하는 데가 A코스고요. B코스는 두 번째 옥계교 바로 앞에. 요 왼쪽, 왼쪽에 보면 뭐 바닷속으로 뭐 수산 횟집이 있습니다. 요 바로 앞에서 유턴이고, 여기는 적신호시 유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유턴 지점도 어떤 신호의 유턴인지 저 유턴 표시 밑에 글씨도 잘 보시고요. 적신호시는 정면의 신호가 빨간불일 때, 지금 이제 바뀌죠. 자, 그럼 D 놓고, 자, 핸들을 끝까지 꺾어서 삼 차로로 들어갑니다. 자, 삼 차로 진입했어요. 자, 그러면 이 오른쪽 차선은 계속 가, 가면 안 돼요. 그래서 바로 깜빡이 켜고 유턴할 땐 차가 안 오니까 여유 있게 삼십 미터 이상 가시다가, 자, 차선 변경을 왼쪽으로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주정차된 차들이 있어서 진행이 안 됩니다. 맨 오른쪽 차로는. 그리고 시험장 입구, 시험장 들어가는 그 삼거리가, 사거리가, 어, 우회전만 되는 차선이에요. 그래서 이 오른쪽으로 계속 가시다 보면 종료 지점으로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유턴을 하면 무조건 가다가 이 차로 왼쪽으로 차선 변경 한번 해서 나가시는 게 좋은데, 차선 변경은 유턴하고 가시면서 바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또 너무 오래 가다 보면 이제 차들이 많이 오거든요. 차들이 많이 오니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차선 변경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유턴을 하고 바로 가면서 차선 변경을 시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유턴할 땐 차가 안 오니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아까 출발했던 곳으로 가서 정지를 하면 B코스가 끝나겠습니다. B코스, A코스 거의 비슷하고요. 예, 유턴 지점만 조금 틀리죠. 진짜 쉽습니다. 차선 변경도 별로 없고요. 차도 별로 없고, 웬만한 학원 코스보다 여기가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계속 직진이죠. 그럼 이제 대전 남부순환 고속도로를 또 다시 지나갑니다. 자, 제한속도는 칠십이니까 한 육십 정도 가주시면 되고요.
네, 이제 저 앞에 오투 그랑데 아파트가 보이죠? 그럼 이제 다 온 겁니다. 유일하게 우뚝 선 아파트가 딱 보이면, 네, 거기가 이제 종료 지점입니다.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시험장 입구고요. 자, 여기를 지나면서, 자, 여기서 들어가도 되는데 여기가 좀 실선이 있어요. 짧아서, 자, 요 횡단보도를 지나면서 오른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요 횡단보도 좀 오면 깜빡이 켜고요. 사이드 미러 보고, 자, 오른쪽으로 살짝 들어와서 아까 출발했던 지점에 다시 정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정지를 했습니다. 자, 정지하면 마무리까지 해줘야겠죠? 주차, 파킹 놓고요. 주차 브레이크 올리고 시동까지 끄면 이제 시험이 끝나겠습니다. 자, 이상 대전운전면허시험장 B코스였습니다.